회원수? 회원수는 오래돼서 누적돼 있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모두의 지인.
영상을 이번 주부터는 그래도 꾸준하게 올리려고요. 저 얼평 영상 지금 제작 중입니다. 네, 얼평 영상 따로 맡겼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겠고, 영상 찍었으면 좋겠다는 컨텐츠 있어요? 소개팅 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케이. 자, 소개팅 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애프터 삼 부터 하는 방법 영상 하나 찍을 거고, 내일 영상 올라가는 거 썸에 대한 영상 올라가고, 그 다음 주는 연상녀 꼬시는 방법 올라갈 거고요. 멋진 남자들 특징 습관 이것도 할게요. 진짜 멋있는 남자들이 반드시 하는 몇 가지 뭐 이런 식. 아, 너무 많아요, 멋있는 분들. 남다른 성적 취향은 남자친구한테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너무 남다르면 거부반응이 일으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건지 몰라도 여성분이라면 <laughs> 남자친구한테 좀 편하게 말해도 될 것 같은데요. 연애 선수가 나은가요? 연애 초보가 나은가요? 둘 중 선택하려면 저는 초보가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모르겠다. 선수는 선수대로. 근데 선수는 게 너무 티나면 또 싫고, 사람 마음 다 비슷한 거 아니겠어요? 초보가 선수처럼 행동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할머니나 아줌마들이 못생겨도 젊으면 무조건 잘생겼다고 하는데 왜 그럴까요? 나도 아직 할머니랑 아줌마가 안 돼봐서 모르겠어요. 그리고 젊다고 해서 다 잘생겼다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그걸 언제 느꼈냐면요. 윤호 윤호 잘생겼잖아요. 잘생겼죠 당연히 아이돌인데, 그분이 지금 하는 발명왕을 보면 연예인들 보거나 젊은 사람들, 젊은 남자들 보면 막 어르신들이 아이고 잘생겼다, 우리 총각 멋있다 막 이런 말 하는데 안 하더라고 그분한테. <laughs> 편집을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홀쭉하고 뾰족하고 이런 스타일 안 좋아하는 건지 그분은 잘생겼다고 안 하더라고. 그런 거 보면 나이 든다고 해서 다 젊은 남자한테 잘생겼다고 하지 않아요. 성형외과 애들은 외모 엄청 보는데 저희 회원분들 중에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 몇 분 계신데 당연히 예쁘니까 소개시켜드리는 것도 맞아요. 근데 외모를 일 순위로 생각보다 안 보시고, 왜냐면 피부과 선생님들은 맨날 예쁜 선생님을 보잖아요. 근데 성형외과 선생님들은 예뻐지고 싶은 사람들을 보는 거라서 외모에 대해서 막 꼭 그렇진 않하더라고요. 근데 남자 중에 외모 안 보는 남자가 있나요? 그게 더 뻥이지. 외모 지상주의 대한민국. 전 세계가 외모 지상주의 아닙니까? 과거에도 그랬어요. 혹시 알아요? 예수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인물은 안 볼 수 없어요. 어떻게 인물도 안 봐. 눈에 바로 보이는 게 외모인데. 다이어트 정책인데 뭐가 도움이 될까요? 하루 굶으세요. 하루 동안 못 굶어요. 굶어야지. 수지야, 굶어야지. 내일 하루만 굶으면 돼. 저는 굶는 다이어트를 추천하진 않아요. 추천하진 않는데 하루 정도는 완전히 비우는 것도 괜찮아요. 그 다음날 폭식하지 말고. 알겠죠? 훈남에서 훈남되기 영상이 제 인생을 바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다이어트 성공해서 훈남으로 거듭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적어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 그래, 지큐, 수지야 십팔 킬로그램도 빼잖아. 너는 오 킬로그램만 빼면 되지 않니? 여기 지큐가요, 제 사촌 동생인데요. 맨날 살 빼고 싶다고 하면서 맨날 맛있는 거나 해먹고 집에서. 제 사촌 동생 결혼했습니다. 결혼했고요. 신랑도 멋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신랑이 쫓아다니다 쫓아다니다 구애를 하고 하고 해서 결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laughs> 결혼하면 좋나요? 제 주변에 여자들은 결혼하고 다 좋다고 하는데 남자들은 다 별로라고 하더라. 첫방 때 라이브에 칠백 명이 들어왔었는데요. 그때는 어떻게 그렇게 들어왔나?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막 그때 나 정신이 하나도 없었는데 딱 요 정도가 좋은 것 같긴 해요. 회원수? 회원수는 오래돼서 누적돼 있는 게 좋은 게 아니라 단기간에 많이 가입을 하셔가지고 빨리빨리 미팅이 돌아가는 회원수가 많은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오래 쌓여있는 분들은 고인물이에요. 괜찮으신 분들은 가입하시면 괜찮은 분 만나면 금방 교제가 들어가요. 저희가 막 더 미팅 시켜주고 싶은데 아까울 정도로. 삼 년 전에, 사 년 전에 가입한 회원이 아직도 결혼 안 하고 있는 회원이면 의미 없잖아요. 그쵸? 어떻게 회사 시작하셨는지 궁금해요. 저도 이제 다른 회사에서 일을 하는 매니저였는데 그냥 회사에 소속된 커플 매니저였을 때는 사실 다 가입을 받아요. 그냥 뭐 내가 마음대로 가려받을 수 없잖아요. 페이 닥터 하면서 환자 가려받을 수 없듯이 지금은 입시 코디네이터 아시죠? 입시 코디네이터는 학생을 선택합니다. 저는 회원을 좀 가려받고 싶었어요. 사실 예쁘게 회사를 만들고 싶어서 아무나 가입받지는 않아요. 괜찮은 분들은 괜찮은 사람 금방 만나거든요. 그렇게 해주고 싶어서 차리게 됐어요. 저는 커플 매니저죠. 근데 저희 회사에서는 커플 매니저가 매칭 컨펌을 해줘요. 그러니까 매칭 매니저 마음대로 프로필이 발송되는 게 아니고요. 담당 커플 매니저가 오케이를 하고 담당 커플 매니저가 list up을 해서 그분이 컨펌을 해줘야 매칭 매니저님 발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칭 매니저님 마음대로 이제 회원분들을 미팅시키지 않아요. 맥주 한잔 할까? 카스 새로 나온 거 드셔보셨어요? 저 원래는 테라가 더 맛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희 다 같이 킹크랩 먹으러 가는데 맥주가 카스가 나오더라고요. 카스 마시다가 테라로 바꿨는데 어머, 카스가 더 맛있는 거야. 새로 나왔나 봐. 카스 콜드브루. 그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콜드브루로 fresh하게.
언니 앞으로 이십 대 여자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 있을까요? 제가 스물한 살 여자 대학생입니다. 좋겠다 소리나. 연애 많이 하세요. 이 남자 저 남자 다 만나봐라 이 말이 아니라 괜찮은 사람이랑 연애 많이 하세요. 한 살 한 살 다 즐기면서 즐겁게 연애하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미래 너무 걱정하지 말고 대신에 그 나이 때 할 건 다 하고 무조건 미모는 이때 다 만들어 놔야 됩니다. 리즈 시절을 그냥 절대 보내면 안 돼. 첫 월급 때 부모님 드릴 선물 뭐가 좋을까요? 와, 돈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효도는 돈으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선물, 음, 돈, 돈, 돈. 돈이 최고야. 저 효도 여행도 한번 해봤는데 아니요, 그냥 돈 주세요.
Shut up and take my money.
돈 드리고 부모님 친구들하고 놀러 가라고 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남자가 좋아하는 스킨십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남자분들. 남자가 좋아하는 스킨십 어떤 게 있어요? 남자들 스킨십 다 좋아하지 않아요? <laughs> 남자들이 좋아하는 스킨십은 나도 모르겠다. 남사친이면 그냥 뭔가 이렇게 잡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어디 가자 이러면서 이렇게 잡고 데리고 가는 거, 팔 스치고 이런 거. 근데 남친이면 뭐 다 건드세요. 망설이지 말고 그냥 건드세요. 놀라면서 다 좋아합니다. 이게 좋아하는 여자가 하는 스킨십은 다 좋죠.
일단 이제 두 시간 됐으니까 오늘은 정리하고 내일 영상 올라갈 거예요. 오늘 지금 바로 영상 보고 싶은 분들은 가입하면 요술봉 달 수 있어요. 요술봉 달면 영상 보실 수 있고, 저는 다음 주 금요일에 새롭고 신선하고 재밌는 컨텐츠 뭐가 있는지 생각 일단 많이 해올게요. 안녕.
설레는 마음 행복한 everyday, 널 만난 뒤로 세상이 달콤해. 우리의 시작 지금 여기에서 모두의 지인.